이게 찻길이 우리가 지금 5시간 운전하잖아. 근데 별로 그렇게 지루하지 않을 것 같아. 풍경이 멋있어서.
풍경이 멋있어가지고 전혀 안 지루해. 진짜 계속 뭔가 카메라를 들게 만드는 사람.
근데 다 찍어봐야 돼. 거기가 거기 아니야?
<laughs> 그렇지.
저기 먼저 오고 있어.
아니야, 근데 내가 먼저 들어갔어. 쟤도 지금
오지 마! 기다리고 있어.
여기가 블루풀이라고. 도착, 도착. 지금 총 11분 걸렸어, 이번에. 완전 그림 같네. 장관이고요. 예술입니다. 가보자, 한번 여기 짧은 코스로 한번.
우리 저걸 보자. 글라시아 1908년에 글라시아가 여기서 끝났대잖아. 여기까지 얼음이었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요 앞에, 요 앞에까지, 여기까지. 지금 많이 없어졌어.
구름이 좀 걷히고 있네. 여기 구름이 걷히면 진짜 멋있을 텐데.
비행기 대기하는 것 같아. 비행기 기다리는 것처럼. 비행기 시간 기다리는 것처럼 지금 그러고 있는 것 같아. 차가 오고 있어, 차가 오고 있어. 공사차야, 공사차 이거는.
어.
될 것 같아. 이쪽에서는. 뚫리겠는데? 오, 2시간, 거의 2시간 걸렸네. 아, 거의 다 됐어. 이제 조금만 기다리면 될 것 같아.
뭔가 봐. 드디어 갑니다. 2시간 기다렸대, 정확하게.
오호호호. 오, 2시간?
와, 여기서 2시간을 보냈네.
왜 얘는 아직 준비를 더 해야 되나 보다, 미리.
뭔가가. 오, 일이 컸네.
오, 컸네, 컸어. 이게, 와, 장난 아니게 컸네, 이렇게. 완전 쓸었구나, 이쪽을.
아, 아, 그럴 수, 수.
와. 와, 그럴만하다. 여기 아직도 사람들이 있구나. 와, 와, 열심히 했다, 니들.
어,
이야, 씨, 대단하다. 박수, 박수.
어.
와, 이야, 대단하다.
보고 온 거잖아. 저 안에 들어가서.
그치, 저 산을 보고 온 거지, 우리가 지금. 근데 저기서부터 지금 너는,
너무 멋있지 않아? 바다가 있고 뒤에 마운트 쿡이 있어.
있고, 그 다음에, 산이 있고, 그 다음에
이게 멋있는 거야.
여기 마을이 있고, 그 다음에 뉴월드가 있고, 저 앞에.
뉴월도 있고 있을 거 다 있던데 뭐.
이 동네를 만약 산다면 이 동네에 살고 싶다.
나 살 수 있어 여기. 남섬은
응.
이쪽을 가야 돼. 서쪽.
서쪽.
동쪽 여행은
아직 안 가봤는데, 우리?
왜 동쪽 우리 거기 블레넘하고 치치가 동쪽이잖아.
치치하고 코우에 있는 그 뭐야, 블레넘 밑에 그 카이코우라.
카이코라. 거기가 동쪽이잖아.
근데 거기보단 이쪽이 더 지금 퀸타운에서 찍고,
거기서 우리가 이제 퀸스타운 가기 전에 뭐 하나 찍었는데? 뭐더라? 이름도 까먹었네. 이름이 이상했는데. 거기 중간에 하나 찍고 퀸스타운으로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거잖아.
응. 응.
그 중간은 딱히 볼 게 없는 것 같고, 퀸스타운도 사실 딱히 볼 건 없고, 근데 거기는 이제 스포츠나 액티비티하고 뭐 그런 거는 시설이 잘 돼 있지, 도시니까.
퀸즈타운에서 별 거 없고, 별로 볼 게 없고, 어, 어.
그리고 이제 그 숙박 같은 게 되게 깔끔한 게 많아. 요즘 새로 건물들이 많이 지어서.
응. 응, 응.
근데 진짜 자연 보고 싶으면 이쪽으로 올라와야 돼.
이쪽 서쪽으로.
어.
마음에 들어? 집 알아봐. <laughs> 왜 끄떡거려, 끄떡거리기는.
이제 여기 새 동네 개발하는 데 있나 좀 보자.
<laughs> 새로운 동네 있나?
여기 모래사장이 아니네. 근데 여기도 나무가 되게 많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그런 나무들이 이쪽에 되게 많은 것 같아.
서쪽으로 나무들이 되게 많이,
아니, 동쪽에도 그랬던 것 같아.
동쪽보다는 이쪽이 더 심한 것 같은데? 비광. 넌 앞으로 비광 와이프로 가겠어. 비광 김짱구?
그래, 그렇게 해. 안 좋은 것 같아.
저기 뭐 있다? 뭐 있는가 봐. 거품이 막 푸석푸석푸석해.
돌고래야.
또 뻥치시네.
아,
아무 말 대잔치? 해변이다. 해변이다, 해변. 아. 뭐하냐, 뭐하냐, 뭐하냐. 왜 그래? 누워, 누워. <laughs> 동전 넣고 딱 하면 시작. 이렇게 이걸 누르고 시작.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 공이 다 나와야 될 텐데. 아, 공이 일로 나오네.
아, 일로?
나와서 그게 세워놓고
아, 이거 놓고.
공을 딱 넣고. 아니, 나누면 안 돼. 그게 둘이 있어. 너 어느 쪽 거야? 아니, 가지 마. 잠깐만. 그러니까 여기다 딱 넣으면 일 아무것도 안 떴잖아. 나야, 이제 이번에.
오빠가 해.
안 돼. 하나 저 다 안 좋아, 상태가. 자, 내가 하겠어. 자, 봐봐.
나 하나는 이걸 쳐. 아, 하나라도 집어넣으면 좋겠다, 나는.
나는 내가 죽었어, 이렇게.
아까, 나와봐.
이제 네가 놓고 싶은 자리에 놓고 하는 거 아닌가? 아니면 여기 놓고 하는 건가?
난 모르지.
나도 모르지. 일단 어떤 걸 넣을 거야? 어떤 걸 어디다 넣을 거야?
아, 그런 건 몰라.
이 공을 여기다 넣는다 생각하고 네가 쳐야 돼, 여러분. 그러면 얘기가 돼. 요걸 가지고 여기 요걸 저 넣는다, 저쪽에다가. 야, 공을 맞춰야지. 됐어, 끝.
다시, 다시.
다시. 그거 말고 다른 거 넣는다 생각해. 오! 또 네가
아, 계속 하얀 것만 들어가면 어떡해.
또 죽었어. 다시, 나.
이제 내가 해볼게. 다시 한번 해봐야 돼? 기회 줄까? 어?
아니, 나는 계속 하고 싶어.
이제 계속 하고 싶은. 오. 안 들어갔어. 이제 내가 쳐야 돼. 근데 공을 너무 이상하게 줬다. 이렇게 치면 내가 이거 치면 되겠네. 아, 그거 치면 되겠네. 아씨, 이쪽으로 쳐야 되나?
쇼파리는 안 돼.
조용히 해.
이쪽으로 와서 해야지. 쇼파리.
그걸 했잖아. 뒤로 가야 돼, 몸이. 이거는, 그렇지. 그 뒤로 이렇게 가져야 돼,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것도 쇼파리는 안 되는데.
이렇게 가야지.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원래. 왜냐면 내가 다닥 두 번 쳤단 말이야. 이렇게 하면 네 거도 들어갈 수 있다, 잘하면.
아, 두 번.
공 맞춰. 그래서, 그렇지, 고맙습니다. 내 끼를 갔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모르.
그럼 어떻게 될 거야?
오, 돼지 뻔했다. 아, 죽었다. 몸이 저리로 가라, 몸이.
아니야.
그럼 안 맞을 텐데. 한 번 더. 어떻게? 아, 진짜. 끝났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가자.
가자. 정리 끝.
Upper and western North Island could be those heavy downpours.
우리가 토요일 날 배 탈 거 아니야, 그지?
The rain day in the south, and most will see a period of rain or showers here too.
저 정도는.
내일 비가 올 것 같은데.
A bit of a messy picture for the next few days, but some will be really great.
비가 올 것 같긴 하네.
오늘 밤까지는 괜찮지. 내일 밤에.
내일 비가 올 것 같긴 하네.
내 머리가 이러고 있는데 찍으면 나는 그걸 못 쓰게 하고.
그냥 너무 자연스러워. 왜 못 쓰게?
내 머리 이렇게 했는데.
자연스럽지. 야, 너 옛날 사자물도 생각하면 이거는 양호하다, 야. 아, 달리는 걸 찍으려 했더니 또 세워버려야 바로.
이야, 멋지구려. 멋지구려. 풍경이 죽인다, 야. 밖에. 바람이 엄청 부는데? 여기 바로 앞이야. 내일 페리 타는데. 어. 고통스러운 와이프.
이거 시동.
그래.
저 차는 뒤에 차는 가버릴 생각이야.
아까 네 뒤에 있던 가고 있어. 근데 멀리는 못 갈 것 같아, 저거. <laughs> 너 멈추자마자 다들 우르륵 뒤에 섰어. 아까 순간적으로.
아니, 내가 멈추니까 앞에 뭐가 있나 싶어서 멈춘 거야.
아, 멈춘 거야.
어.
그런 거야.
어.
와, 비 많이 온다.
이쪽에 멈추는 데가 있는지 없는지도 안 보여.
아까 안 보였지?
그래서 멈출 수가 없었어.
어.
Look at the beautiful sight. You and me waiting for first light. Even though we just left for an hour,
그런 데서 찍은 거 어디 갔냐? 그때 어디 무슨 산으로 올라갔었어.
'cause we saw naughty last night.
차 가고 차 돈 내고 무슨
거기, 그거는,
This new
observatory 그런 거였는데.
그건 여기인데, 여기, 저 바다가 아니고, 그, 큰 해변 호수 옆에.
beautiful home and this beautiful feeling. I feel so different.
그러니까 그런 사진도 없잖아, 지금. 사진이 많이 없네.
Maybe I'm just dreaming.
좀 더 찾아가지고 해야겠네. 그치.
여기다가
Maybe I'm just dreaming.
어. 몇 년 몇 월부터 언제, 뭐, 언제까지.
Look at the mountains. I see a light behind it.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딱 해가지고 쭉 만들어서 하면 될 것 같다, 야.
Do you see it? It's so beautiful. It's so beautiful, like you.
수고하셨습니다.